강정국님,
한별이?
<laughs> 지금 뭐 하고 계셨나요?
왜, 뭐해?
<laughs>
오미숙 씨,
응? 어,
미숙 씨 지금 뭐 하고 계셨어요?
누워 있어요. 딸 기다리면서 있어요.
<laughs>
내 부모로 살아온 이준영 씨의 인생은 어떠셨나요?
행복했지. 너가, 너가 있어서 행복했지.
내 부모로 살아온 미숙님의 인생이 힘들지는 않으셨나요?
아, 좀 힘들었습니다.
아, 힘든 점도 있고 어려운 점도 있고 그렇지. 네가 아플 때 힘들고.
응.
그래, 너 대학교 떨어질 때 힘들고. <laughs> 어,
그건 나도 힘들었어.
어우, 힘들긴.
아, 진짜.
항상 기쁘고 너희들이 있음으로 해서 어, 아빠가 살아야 될 어떤 의미, 존재?
네. 오,
아빠에게 나는 어떤 아들이죠?
내가 제일 좋아하는 거 백 퍼센트 이상 좋아하는 거하고 바꾸라 해도 전혀 단 일도 바꾸고 싶지 않은 존재?
착한 딸이지.
음,
엄마한테 행복을 주는 딸이고, 보람을 주는 딸이고.
오.
오늘은 차준호의 아빠로 살아온 것 같아서 아빠의 이름을 불러시고, 불러주고 싶어서 전화한 거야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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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뭘 줘야지. 그렇게 이름만 부르지 말고.
오늘은 성진이의 엄마 아빠로 살아온 것 같아서 엄마 아빠의 이름을 불러주고 싶어서 전화한 거야.
응.
기분이 어때요?
그래, 아이고. 너무 좋지. 야, 아빠 이름 좋아. 이준영 너무 멋있어. 이름도 좋잖아.
엄마가 이제 혜준이의 엄마로 살아온 것 같아가지고 엄마 이름을 한번 불러주고 싶어가지고 전화한 거예요.
응, 응, 음, 음, 아, <laughs> 잘 안 듣다가 들으니까 닭살이 좀 돋으면서 그래도 기분은 좋습니다.
기분이 어때요, 미숙 씨? 네.
응,
사실 제가 많이 느린데 재촉하지 않고 항상 지지해줘서 너무 고마워요.
응, 응. 아이고, 항상 잘하는데 뭘.
음,
항상 엄마 아빠는 늘 기다리는 어떤 그런 마음으로 너무 급하게 생각할 것도 없고 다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길이 있기 때문에 전혀 걱정하지 않습니다.
음. 왜 이래요? 어. 음, 아빠 너무 사랑해.
어이구, 시집 갈 때 됐냐?
아, 몰라. 나 시집 가야 되나 봐.
<laughs>
뭐야, 얘?
어, 아빠.
어.
내가 평소에, 내가 평소에
여보세요. 어.
무뚝뚝해도
응.
제 맘 알죠? 아빠 좋아하는 거?
아유, 나 알지.
그죠?
응.
이십칠 년간 이제 뭐 키워주셔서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항상 이 감사함을 느끼고 있습니다. 이승복 씨, 제가.
음,
맞아요. 서로한테 다 고맙고 잘 키워줘서 고맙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, 엄마.
음, 음, 우리 딸 다 컸네. <laughs> 이제 시집가도 되겠네. 시집가라.
알겠어요.
어, 시집가도 되겠다.
사윗감을 잘 찾아보겠습니다.